잘 잤네. 새소리하고 물소리 때문에 일어났네요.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가시죠.
아침에 일어나서 <laughs> 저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뭘 하냐? 이거 다 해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와이프를 위해, 아니야, 와이프를 위해서 아니라 나를 위해 설거지 하라는 얘기예요. 설거지 하라는 얘기. 그냥 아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와이프한테 일어나갖고 여보 밥 줘. 그럼 여보 씻고 와. 막 그러고 설거지는 어떻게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그런 얘기 나오기 전에 다 설거지 합시다. 어? 와이프 힘듭니다. 이런 데 와서는 어? 자, 이런 데 와서는 다 남자들이 하는 거예요. 남자들이. 와이프 맨날 집에서 힘든데, 응? 하고 어저께 먹었던 거 다 이렇게 설거지 할 거고요. 설거지 한 다음에 빨리 얘들아 또 놀 준비를 해야죠. 설거지 한 판은 끝났고, 자, 여기 보시면 계곡 캠핑장답게 탈수기하고 뭐 이렇게 있어요. 세탁기가 있네요. 세탁기 있고, 여기 보시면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음식물, 그 다음에 일반 쓰레기 집는 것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내용이 있어요. 뭐 설거지할 때, 야, 요런 게 이렇게 있네. 설거지 하실 때 뜨거운 물 마구마구 쓰시면 샤워할 때 찬물이 나와요. <laughs> 안 쓸 물을 꼭 아껴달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야, 여기 개수대망 진짜 요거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여기 캠핑장 말고 다른 캠핑장도 설거지하고 나면 음식물 쓰레기거든요. 음식물 쓰레기 다 이렇게 거름망에다 다 버리면 되는데 안 버리고 그냥 가고 남들이 보게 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참, 쓰레기 싹 버리고, 그리고 여기 이런 데서 양치질하고 막 더럽게 하지 마시고 손만 씻고 가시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설거지 한 판 다 했으니까 이거 말려놓고, 일단은 우리 건조망에다 말려놓고, 그 다음에 바로 커피 한 잔 마시고 앉아서 있어야 되겠어요. 우리 발 한번 담가보자 이제. 응? 앉아봐. 그래, 신발 벗고 앉아.
얘네들이 제일 잘 먹는 애들인가 봐.
봐봐, 여기 앉아. 발 한번 담가보자, 시원하게. 태양이, 봄이도. 아, 뜨거워.
그래서 도인 오빠가 아빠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꼴등이다 꼰다.
이랬어. 자기 보고.
신발 벗어.
아빠 저쪽으로 가보자.
들어가 볼까?
아빠 물고기 잡았어.
여기 캠핑장 안에 계곡물이 가운데 질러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야, 이거 보이세요?
아빠 일로 와.
저기 햇살에 영화 같죠? 고마 아빠랑 같이 걷자.
아빠 일로 와.
태양이랑 아빠랑 같죠? 야, 진짜 이거 영화 같다, 영화. 야, 어?
아빠 가지?
야,
빨리 와. 탈래.
응?
여기 보트 있거든. 보트 있지?
응?
보트.
그것도 있네.
보트 탈 수 있어. 일단 빨리 보트 찾아. 아빠도 탈래?
아마 아니야, 안 타.
우리 저거 타서.
중앙을 질러서 이렇게 아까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아빠 되게 깊어졌어.
깊어졌어. 여기까지 계곡물이 밑으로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앞에 소나무 멋있죠? 아침 일어나자마자 남들은 다 자고 있는데 우리는 못해도 6시에서 7시 사이에 일어나서 놀아야 돼요. 여기 조그만 배가 있네. 이쁜 배. 요거 한번 타보라고 되겠네. 잠깐만요.
아빠 이거 뭐야?
튜브는 우리 집에도 있으니까 하지 말고 요 배 한번 해보자. 배. 배 한번.
배 물 완전 많아.
뭐 완전 많아. 그럼 아빠가 뭐.
그래도 물 다 빼야 돼, 물.
빼면 되지.
안 들어가는데?
기다려봐. 더 들어갔네?
아빠.
응.
이거는 물. 노란색이랑.
어. 그 발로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물 치우고, 물 치워야지. 오, 앞으로 와봐. 아빠 쪽으로.
아빠한테 가야지.
와봐. 괜찮아. 자, 앞으로 가봐요. 앞으로. 앞으로 반대로 돌려야지, 반대로. 이렇게 앞으로 돌려야지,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돌려봐. 어. 그래, 그렇게 돌려야지. 같이, 아니, 뒤로 가잖아, 그렇게 하면.
나 이거 주차하려고 그래.
<laughs> 진짜 하려고 그래?
애벌레 보러 가야지.
왜? 괜찮아.
나 갈래. 물고기 잡으러 가야지. 물고기, 물고기.
우와, 태양이 되게 잘하네. <laughs> 오, 우리 태양이 선장해도 되겠는데?
전장 같은 주제는 없어.
저 끝까지 가봐.
저기 들어갈 수 있어. 나도 들어가 봐.
태양아, 저 끝까지 한번 가봐. 가봐, 한번 저 끝까지.
누나 나 좀 밀어줘. 누나야, 나 좀 밀어줘.
잘 주네.